삐삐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카카오 캐릭터 라이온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완전 귀엽죠? 삐삐 친구들도 같이 한번 접어봐요. 만들기 전에 좋아요, 구독도 꼭 부탁해요. 뿅! 삐삐 친구들, 오늘은 카카오 캐릭터 라이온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한번 같이 해봐요. 먼저 반 접어줄게요. 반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걸 반 접을 때는 끝까지 접지 말고 살짝 중앙만 표시될 정도로 살짝만 눌러줄게요. 이렇게 해서 펴준 다음에 중앙을 기준으로 끝에까지 접어줄게요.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반 똑같이 접어줄게요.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얼굴이 동글동글해야 되는데 이게 사각형이니까 끝에를 살짝 동글동글하게 이제 접어주기 시작할 건데 끝에를 대충 동그라미다 생각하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끝에를 조금씩 접어줄게요. 한 요 정도 접어주고 이거에 맞춰서 양 옆에도 같이 접어줄게요. 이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가지고 귀를 만들어 줄 건데 귀는 요 아까 출발한 요 지점부터 접어줄게요. 이렇게 접어서 여기까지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반대쪽에서 봤을 때 양쪽에 귀, 그 다음에 이렇게 볼 있는 부분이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머리 있는 부분도 동그랗게 해줘야 되니까 접어주면 되는데, 이걸 접어줄 때 완전 끝까지 접지 말고 조금만 위에다가 완전 귀에 바짝 붙이지 말고 살짝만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접어줘요. 이렇게. 그럼 거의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긴 했는데, 라이온은 완전 동그래야지 더 귀여우니까 끝에를 한 번씩 살짝 살짝 만져가면서 동그랗게 접어줄 거예요. 뒤로 돌려가지고 동그리동그리하게 접어줄게요. 요 끝에도 한 번 더 접어서 동그랗게. 여기도 살짝 접어서 동그랗게. 여기도 동그랗게. 여기도 동그랗게. 이렇게 동글동글해졌죠? 동글동글. 동그리가 됐네. 그럼 귀가 이렇게 뾰족하면 안 예쁘니까 귀도 한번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반 접어줄 건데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요 정도? 이렇게 4개 접어줄 건데 이렇게 양쪽 똑같이 여기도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내려서 똑같이 접어줄게요. 그러면 귀 모양이 이렇게 나왔는데 귀도 동글동글하게 해주는 게 예쁘니까 여기도 끝에를 살짝씩 동그랗게 말아줄게요. 동글동글 동그리가 됐어요. 이렇게. <laughs> 여기다 이제 그림만 그려주면 되는데 삐삐 친구들이 보고 라이온이랑 비슷하게 한번 그려보자 하고 그리면 되는데 삐삐 누나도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다가 삐삐 친구들 라이언 완성! 라이언 닮았나요?